제가 힘들 때 제가 그래도 영어를 좀 썼습니다. <laughs> 예, 제가 페이스북으로 어, Andy, how's it going? I've been looking for work and find out the inf- information about first conversation. 아, yeah, man. 그러니까 내가 호주에 와가지고 일자리 구하려고 하는데 너무 힘들다. 좀 도와줘. 예, 이때 그 차지라는 거, 그러니까 그 보증금이 없어가지고 전화를 못 할 정도로 조금 힘들었거든요. 근데 어, 이 친구가 이제 홍콩 친구거든요. Hey man, sorry for the late reply 하면서 답장을 주면서 여기 가봐라. 어떻게 가면 되고 어디에 앉아서 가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그때 우연히 그 shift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일자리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버스가 없는데 새벽 여섯 시까지 출근했냐, 출근할 수 있냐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예전에 저 같았으면요. 아, 죄송하지만 저 차가 없습니다. 집이 너무 멉니다 하면서 어, 안, 한, 안 하거나 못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네, 그때 이 선택을 했습니다. 자전거를 하나 샀고요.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한 시간이 걸리고요. 돌아오는데 한 시간 하면 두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렇게 여섯 시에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마치면 열일곱 시, 어, 거의 반나절을 일했는데 이 개월 정도 이걸 하니까 몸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뭘 했는 줄 아세요? 그래서 투잡을 뛰었습니다. 자전거를, 그 호주는 지하철 탈 수 있거든요. 자전거 싣고 삼십 분 정도 가서 어, 대한민국으로 치면 홈플러스가 있어요. 홈플러스에서 키친핸드를 어, 한 사, 네 시간씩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육 개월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요일 빼고는 다섯 시간도 못 잤던 것 같아요. 한 육 개월 하니까 이때 시급이 한 이만 원 정도 됐거든요. 그때 눈이 돌아갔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에서 사천 원, 오천 원 받다가 이만 원이라고 하니까 힘든 게 안 느껴지더라는 거죠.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장황하게 말씀드리냐면요. 제 인생에 있어가지고 제일 먼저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깨달은 순간이었거든요. 예전 같았으면 자전거가 웬 말입니까? 차가 있어도 갈까 말까 했었는데 그때는 환경보다 더 중요한 게 내 태도고 내 마음가짐이겠구나. 이때부터 사람이 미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도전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분입니다. 네, 저희 친누나거든요. <laughs> 네, 아, 친누나가 두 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요. 뭐 조금만 실수하면 막 뭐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험을 할 때 누나를 recruiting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보험에서는 실적이나 recruiting이 필요한데 어, 누나도 그 관심 있어 보이길래 같이 하자. 그리고 누나의 친구 중에 한 명만 같이 하자 해서 두 명을 이제 제가 recruiting을 했어요. 그리고 두 명 앞에서 그 바인더를 배웠으니까 꿈리스트 강의를 해야 되는 그런 수업이 있거든요. 두 분 모셔놓고 딱 요 느낌이었어요. 두 분 모셔놓고 피피티를 보고 강의를 해야 되는데 한마디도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백지장이 딱 돼가지고 벌벌 떠니까 누나가 한 시간 마치고는 한숨을 한번 팍 쉬면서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니 꼭 강의해야 하나? 난 잘 모르겠다.
정말 제가 순화해서 얘기 드렸는데 경상도 여자분들 무섭거든요. 눈이 막 상심지 켜면서 진짜 해야 되겠나. 근데 어, 처음에는 진짜 해야 되겠나 저도 좀 몰랐어요. 근데 계속 해 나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제가 이제 강의한다고 얘기하니까 누나가 이제는 뭐 제가 자랑스럽다고 하면서 조금은 이제 인정을 해주는 느낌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이때 그냥 인스타그램에 하나의 글일 수 있는데 정말 예, 희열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때 그 제가 어떻게 그걸 극복했냐면요. 사실 처음 이제 강의한 사람한테 돈을 내고 강의 듣는다는 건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굴까라고 하니까 오, 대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대학생 중에 그냥 일반 대학생 말고 나비 모임을 하는 대학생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단무지를 혼자 갔었거든요. 그때 혼자 가서 처음에는 하루는 여기 계신 분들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혼자 완전 왕따였습니다. 왜냐하면 대학생도 아니고 여기 이제 쓰리비 직원들하고도 거의 얼굴만 살짝 알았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니까 아무도 이렇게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만만한 게 대학생인데 대학생 중에 회장단이 있었어요. 그래서 각 대학교 나비 회장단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막 바인더란 게 있습니다 하면서 막 얘기하니까 어, 이 친구 좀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그때 명함을 주고받으면서 제가 혹시 시간 되면 한번 가도 되겠냐라고 해서 처음으로 가던 데가 논산의 건양대였어요. 여기 이제 어, 우리 하영이나 뭐 통음이라는 친구도 있었고요. 어, 다섯 명밖에 없는데도 부산의 고신대학교에 제가 강의를 갔었고요. 이때도 한 세네 시간 강의하는데 학생들이 너무 좋아해서 저는 그냥 아 진짜 이거는 너무 감사하다 하면서 했고요. 어, 보, 참고로 이때 보험하고 있는 때입니다. 막 제가 아무것도 안 할 때 다닌 게 아니고요. 그래서 매니저는 엄청 저를 싫어했습니다. 배우면 배울수록 영업을 열심히 안 하고 자꾸 강의를 하러 다녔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책 뒤에 그때 속썩인 매니저님들한테 너무 죄송하다고 <laughs> 네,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리고 광주의 조선대학교, 이때 제가 이 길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어, 네다섯 명 있을 때는 아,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 삼십 명 앞에서 강의를 딱 했는데 학생들 표정이 바뀌고 눈빛이 바뀌는 걸 보니까 제가 살아있는 이유가 존재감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때부터 정말 목숨 걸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원주의 연세대학교도 이렇게 갔었고요. 경북보건대학교는 정말 운 좋게 삼십이 시간 이제 겸임 교수로도 이제 활-, 활동할 수 있었고요. 네, 아유, 예, 예, 우리 <laughs> 양시온 팀장입니다. 네, 양시온 팀장하고 이렇게 같이 제가 제천의 세명대학교에서 강의를 했는데, 아, 이때 저를 잡아먹으려고 하더라고요. 원래 강의 딱 끝나고 이제 가려고 하니까 양시온 팀장이 설득력 장난 아니거든요. 마스터님, 오신 김에 혹시 셀프 리더십도 잠깐만 해주시면 안 돼요? 예, 그렇게 해서 밤 열두 시까지 강의하고, 예, 칼국수 사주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잠까지 재워줬습니다. 그때 대학교에서는 사실은 차비도 못 받고 강의했는데 그래도 양 팀장이 오, 그때 꽤 많은 돈을 챙겨줘서 그때부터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주 정도 어, 안산의 산업기술대학교라고 저희가 독서 멘토링을 했는데 어, 여기에 이제 인왕이라는 친구도 있고 여기 있는 친구들이 엄청나게 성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보다는 조금 주기적으로 하는 게 좋겠다. 그때부터 사람들한테 후속으로 뭘 해야 될까를 꼭 조금씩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행복했던 순간이 여기 강의하시는 선배님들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남자 고등학교 일 학년 백사십 명 앉혀놓고 강의를 한번 해보시면 이 길은 내 길이 아니겠다라고 느낄 겁니다. 정말 두 시간 동안은 저 혼자 막 소리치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계속 소리치니까 애들이 시끄러웠나 봐요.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 시간이 지나고 네 시간이 지났는데 애들이 조금씩 변화하고 자발적으로 혹시 독서 모임 하면 할 친구 손 들어주세요 하니까 백사십 명 정도가 해서 지금은 경안고등학교는 뭐 난리 난 학교가 아닌가. 예. 그리고 우리 안양여상이라고 제가 제일 아끼는 제자들인데요. 왜냐하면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당연히 책을 읽겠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조금 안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저번 주에 사례 발표한다고 갔었거든요. 어, 사십 명의 아이들이 다 피피티를 만들어가지고 책을 좋아한다는 말을 너무 쉽게 하는데 아, 이게 진짜 쓰리피가 가야 될 방향이고 내가 살아가는 이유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군발이, 아, 군인입니다. 예. 애들이 정말 열심히 하면 육 개월이면 거, 거진 다 변하거든요. 더 무서운 거 육 개월이 지나면 잘하는 애들이 제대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실컷 키워놓으면 제대를 해서 이제 밖에 가버리니까 아, 이거는 <laughs> 예, 제대로 되는 게 아니겠다 해서 일 년 반 정도 하다가 포기했고요. <laughs> 제가 이제 어제 요거 한 장 더 추가했는 게 강의를 많이 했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그때부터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요게 이제 소감문 바인더들이거든요. 보니까 한 열다섯 권 정도 되더라고요. 요게 이제 독서 바인더 특강인데 갔던 나비나 갔던 데인데 참고로 뭐 두 명, 세 명짜리 강의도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멋있게 강의하고 어떤 질적인 강의도 필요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뭔가 양을 좀 채워야 되지 않나. 대표님 늘 말씀하시는 양이 차야지 질로 넘어간다는 양질 전환의 법칙을 거, 거쳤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작년에는 대표님하고 저희 회사 이제 팀장님들하고 몽골에 가서 독서 경영을 진행할 정도로 아, 좋은 기회를 많이 가지게 되었지 않나. 만약에 제가 이걸 보고 강의를 시작했으면 중간에 쉽게 포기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 앞에 있는 상황에서 어, 옳은 일이 뭘까 그런 관점으로 예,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행복했던 순간이 예, 딱 봐도 누군지 아시겠죠? <laughs> 예, 제가 이제 부산에 첫 유료 강의를 하러 갈 때 아, 이 시간을 어떻게 남길 수 있을까 해서 어머니를 꼬셔가지고 일부러 무궁화를 탔어요. 예.
천천히 가고 싶어가지고. 예, 그래서 어머니하고 막 가서 강의를 했는데 요때 이제 수강생분들이거든요. 어머니도 이제 수강생으로 돈도 내고 들으셨어요. 그래서 엄마, 명색이 아들내미가 셀프 리더십 강의를 하는데 엄마가 꿈이 없으면 되겠나? 어, 그렇지 하면서 적더라고요. 근데 처음에 못 적으시더라고요. 왜? 평생 꿈이란 거 생각 못 해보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엄마, 갖고 싶은 거 말고요. 아들한테 받고 싶은 거 적어보세요. 이렇게 칸이, 예, 칸이 모자란데요. 그러면서 막 스파크, 구두, 그러니까 스파크가 제 차였거든요. 그래서 이 주 후에 차를 드렸어요. 저는 다른 차를 사려고 했었거든요. 왜 그랬냐면 어머니한테 꿈이 이루어진다는 걸 좀 경험시켜 드리고 싶었어요. 하여튼 예, 이때 제가 제일 행복했던 순간이 아니었나. 그리고 아버지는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 요번에 대구에 독서 기본하러 갑니다. 무조건 오소 하니까 예, 와가지고 예, 노란 펜을 들었습니다. 예, 노란 펜 들고 여덟 시간 동안 독서 수업하고 예, 어, 이날이 처음이자 마지막 독서였던 것 같아요. 근데 괜찮아요. 그냥 책이란 걸 한번 접해보는 걸로도 너무 감사하고, 근데 이유가 있으니까 읽던데요. 이번에 제 책 나왔다고 하니까 얘기도 안 했는데 하루 만에 다 읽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why를 건드려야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일부러 어머니 이야기를 일부러 넣었습니다. 한 번에 다 외우고 하면 어머니가 그거 막 찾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군데군데 넣어놓으니까 완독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음, 첫 인상도 중요하지만 저는 끝 인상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 전해주자면 저는 저희 어머니가 마지막을 장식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제 글을, 제 글을 봤을 때는 사실은 막 울컥하고 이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이 쓰신 블로그 글을 보니까 어, 눈물이 나더라고요. 어떤 분이 이걸 느끼시던데요. 이천십삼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제가 팔 개월 동안 쓰리피에 있는 모든 과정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문장이 어제같이 양복 입고 배낭 메고 캐리어 끌고, 이걸 글로 읽으시면 아무런 감흥이 없을 거고요. 저는 보험 영업을 했습니다. 정장을 입어야 됐고요. 캐리어를 마스터하고 리더를 동시에 했기 때문에 두 개를 끌고 다녔습니다. 옷짐 하나를 메고요. 땀을